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왜 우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음, 이 책의 내용은 일단은 이, 이 친구가 나와요. 이 친구를 그냥 보기에도 뭔가 되게 이미지가 안 좋게 생겼잖아요. 징그럽고 무섭고 그렇게 생겨갖고 동물들이 피했는데 이 친구는 다른 동물 친구들과 친해지고 싶었어요. 그래서 친해지기 위해 다 먼저 다가갔지만 친구들은 이 아이를 괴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 도망다녔어요. 토끼도 우와 괴물이다. 다람쥐도 우와 괴물이다. 곰도 우와 괴물이다. 사자도 다 괴물이다. 괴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갖고 괴물은 속상해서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동물 친구들이 자기가 말하고도 미안했는지 이 괴물의 집에 찾아와서 친구가 되자라고 신청을 하고 친구가 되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어, 차로, 친구들이 괴물이라고 하고 도망간 것. 두 번째, 어, 결국엔 다 같이 친구가 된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괴물이 그래도 친구가 생겨서 다행이고요. 두 번째, 어, 이, 이 서로의 입장에서 보면은 괴물은 약간 속상한 거고 애들은 진짜 무서운 거잖아요. 그러니까 당황했을 것 같고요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왜 마지막에는 집으로 다시 들어왔는지, 괴물의 집으로 갔는지 궁금하고요. 책 속에 여러분, 여러분도 왜 우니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괴물이 어떤 하루를 펼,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